먼저 죄송합니다. 제가 본의 아니게 이제 리더로서 또 그냥 하다 보니까 멤버들한테 참 싫은 소리도 많이 하고 저도 아는데 근데도 여기서 그 얘기를 할 줄 몰랐습니다. <laughs> 장난이죠. 네, 어쨌든 제가 멤버들한테도 그렇고 그리고 또 저도 너무 부족한 사람이고 하다 보니까 INSPIRIT 여러분들한테도 사실 많이 부족한 모습을 많이 보일 때가 너무 많죠. 이번 공연 준비하는 과정에서도 그랬고, 네. 어쨌든 그래도 더 발전하는 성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진심으로. 네. 그리고 뭐랄까 이틀 동안 진짜 진짜 행복했고요. 그리고 멤버들이랑 공연 준비하는 것도 너무 재밌었고, 그리고 공연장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호흡하는 것도 너무 즐거웠고, 진짜로 제가 이제 인터넷에서 그런 거 봤는데 제가 너무 행복해 보인다고, 그래서 제대로 보신 거 맞고 참 행복한 공연이었고 또 너무너무 반가운 공연이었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laughs> 360도 어렵네요. 그렇지만 저에게 너무 재밌는 경험이었고요. 그리고 저도 참 드린 거 없이 받기만 한 사람인 것 같고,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사실 너무 이렇게 대가 없는 큰 사랑을 받아와서 참 뭐랄까 제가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감사드리고요. 그래서 긴 말하지 않겠습니다. 제가 꼭 완벽한 라이브로 8월 3일 4일 저의 LV 콘서트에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오늘 무한대집회인데 저희 8월 3일 4일 LV 놀러 갈게. 저도 가도 되나요? 항상 더 멋진 라이브로, 완벽한 라이브로 무대에 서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그때 뵐게요. <laughs> 정말이지 뭐 장난처럼 얘기했지만 진심으로 아, 장난 안 같았구나. <laughs> 정말 진심이었고요. 항상 무대에서 더욱더 멋진 공연을 할 수 있는 아티스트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